Feel like a dynamite, ready to explode right up in the sky. I need you to listen, I need you to hear, and don't show any fear.
안녕하세요. 임카닷컴 임종훈 대표입니다. 어, 지금부터 보시는 영상은요, 경기도 파주에 거주하시는 두 부부세요. 근데 내용이 굉장히 좀 재밌습니다. 아, 물론 피해자분들한테는 재밌는 내용은 아니고, 어, 어떤 경우냐면요, 남편분이 그 블로그를 보시고 허위 피해를 당하십니다. 제네시스를 십오 년 등록과 십육 년식을 어, 무려 한 사백만 원 이상 피해를 당하셨고요. 아내분도 그 다음날 차를 사셨는데 다른 회사, 그러니까 다른 허위 상사의 허위 피해를 당하셨어요. 근데 아내분은 모르셨어요. 어, 남편분을 도움을 주다가 어, 우연치 않게 계약서를 봤는데 굉장히 익숙한 어, 허위 사무실 계약서였습니다. 다행히 남편분은 백 퍼센트 환불을 받았고요. 아내분은 차 내용이 좋았기 때문에 어, 그 허위들이 먹은 백팔십만 원 어, 부분 환불, 정확하게 백팔십만 원 먹은 거 확인했고 백팔십만 원 환불 받으셨습니다. 허위매물 정말 이렇게 무섭습니다. 정말 정말 조심하시고요. 충분히 모를 수 있으니 댓글에는 어, 나쁜 댓글 달지 마시고 응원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허위매물 정말 의심스러우면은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무료로 판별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저희 영상 정말 좋으시면은 구독과 좋아요는 임 대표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임카닷컴 임종훈 대표입니다. 오늘 좀 굉장히 당황스러운 일이 발생됐습니다. 일단 남편분께서 어, 허위 피해를 당하셨는데 알고 봤더니 한 이십 일 전에 아내분도 차를 샀는데 그것도 허위예요. 제가 봤을 때. 왜냐면 이 계약서를 이렇게 딱 꺼내는 순간에 아주 익숙, 익숙한 그 계약서를 봤어요, 제가. 얘네들은 허위 상사인데 여기서 또 아내분이 차를 샀더라고요. 그러니까 각각 이제 다른 상사죠? 예, 부천에 있는, 그죠? 예, 대답을 해주세요.
이건 수원.
예?
수원.
아니, 이거 부천입니다.
음.
예, 부천이잖아요. 예, 경기도 부천. 맞죠?
어.
차는 수원에서 사, 샀는데 행위 자, 그러니까 행위 자체는 거기서 했지만 어, 소속은 어, 부천이다. 예, 맞죠? 예. 자, 이제 하나씩 좀 물어볼게요. 그러니까 어, <laughs> 그 차가 파노라마 선루프 있고 베이지 시트네요?
네.
어, 맞죠? 얼마 샀다고 했죠?
사십삼.
삼천사백사십삼.
어, 삼천사백, 차대금만.
삼천이백.
확실해요? 어, 삼천이백이면 이 정도. 이 정도 당한 거예요. 금액이 크진 않죠? 예, 근데 남편 한 달 월급은 되잖아. 그죠? 예. 남편분 한 달 월급을 그 제네시스는 당하신 거고요. 이게 좀 내용이 좀 복잡, 복잡하진 않지만 뭐 좀 약간 헷갈릴 수 있어요. 왜냐면 아내분은 허위 피해 당한지 몰랐죠?
네.
예, 목소리 좀 크게 해주면 thank you. 얼굴 안 나오니까.
네. 네.
아내분은 허위 피해 당한지 몰랐어요. 몰랐는데 제가 우리 남편분이 연락 오셔가지고 남편분 이렇게 상담하다가 계약서가 있길래 이거 뭔 계약서냐라고 물어보니까 아내분도 차를 샀다. 이십 일 전에 구월 이십칠일 날, 이십 일 안 됐네요 아직. 구월 이십칠일 날 차를 샀다 해가지고 어? 뭐 사, 뭘 구매하셨냐 물어보니까 케이쓰리를 구매하셨다. 근데 보니까 아주 익숙한, 예, 허위 사무실 전화번호고요. 아니, 전화번호가 상사고요. 자, 아내분은 자, 케이쓰리를 맨 처음에 어떻게 사러 가셨어요? 블로그를 봤어요?
블로그를 보고 네네.
네이버 블로그? 어, 그 뭘 봤어요?
케이쓰리요. 네.
케이쓰리를 십칠 년식을 구백 얼마에 봤죠?
네.
어, 그 차를 있던가요?
있긴 있는데 그 차가 뭐지?
네네네. 네.
법원 뭐 경매 그런 식으로 해서 응.
그 법원 경매. 근데 법원, 법원 경매라는 거는 있을 수 있으나 딜러가 개인하고 이렇게 하지를 못해요.
네. 근데 이걸 개인적으로 뭐 돈을 더 내는 건 아니라고 계속 말씀을 하셨는데 나중에 이제 알고 보니까 이게 어 보증 같은 게 들어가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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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연대보증
연대 보증처럼 들어가가지고 이게 나중에 도- 뭐 신용이 깎일 수 있고 뭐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연대보증. 음. 네. 그, 그리고 나서 구입했는데 몰랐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중에 아니 그리고 나서는 그러면 이걸 안 사겠다.
아, 아, 아니, 그러니까 그, 그렇게 안 사는 걸 알, 알아서 이걸 산 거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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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이걸 샀는데 다시 저 어디야 뭐야 이거 그럼 제네시스도 같은 날 샀어요?
이게 이게 그 전날 사고 이게 그, 그 다음날 샀어요.
그러니까 제네시스 당했는데도 이걸 또 산 거야?
응, 당
남편분 혼내야겠다. 아내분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에? 아니 남편분, 아니 돈 힘들게 벌어가지고 지금.
아,
자, 그래서 이, 이거를 천구백 얼마 샀죠? 이전비 포함해서 그죠?
네, 천구백구십만 원.
네, 천구백구십만 원 샀죠?
네,
어, 그러니까 걔네들이 다른 차를 안 사면 취소가 안 된다고 했겠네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네.
제네시스도?
네,
네, 똑같아요.
그러니까 어, 아, 그 중고차 파는 사람들은 다 이렇게 하는 거라고 생각했겠는데, 그러면?
아, 예. 당연히 이런 게 가능이구나.
우리는 그렇게 안 해요, 근데. 예, 우리는 그렇게 장사 안 합니다. 예, 사업을 그렇게 안 해요. 근데 어, 이렇게 오해를 하시겠네요. 그러니까 두 분 다 똑같은, 또 이것도 블로그도 봤어요.
네.
예, 똑같이.
이거는 제네시스 블로그 뭘 봤어요?
그거는 다른 매물 보러 갔다가
다시 어떻게?
다른 매물 보러 갔다가 그거 안 산다고 하니까
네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른 매물 어떤 매물을 봤냐고요?
그냥 그 그때도 케이쓰리 보러 갔었어요.
에?
케이쓰리 보러
왜 어떻게 제네시스 샀어요?
그, 그 매물이 없어서 다른 걸 보다 보니까
남편 차 대차를 했어요 혹시?
아니요, 대차는 안 하고 제, 있었어요.
차 두, 그럼 둘 다 없었어요? 근데
한 대는 그냥 폐기 처분하고 예, 그냥 팔고 저렴하고 그냥 상사에 팔았어요.
폐차 팔고 누구한테? 아, 상사 얘네들 말고?
네,
아, 그럼 그럼 됐고. 아, 그러면 차만 샀는데 제네시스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한 삼백만 원 정도, 삼백 초반 정도를 사기 피해를 당했고요. 이거는 지금 금액이 한번 볼게요. 십팔 년식이라고 했죠?
이게 십팔 년 등록 십구 년식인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적은 거 보니까.
그러니까 십팔 년 등록한 차잖아요.
예, 예,
에, 이거는 용도 이력이 없더라고요.
예.
예. 근데 이것도 용도 이력이 없다고 돼 있죠? 어, 이게 시, 이게 플레이스테이션 맞아요?
네.
네,
음, 십팔 년식, 십팔 년. 어, 볼게요 한번. 이것도 내가 봤을 때 크게 먹진 않았지만 이것도 열받잖아, 그죠? 예. 이거는 두, 두 개 다 이제 할 건데, 자, 요놈 전화번호가, 어, 이놈이 누구예요?
근데 명함을 제가 달라고 했더니 이 명함을 주면서 이 사람은 누군지 하나도 모르겠고 이걸 지우면서 그냥 여기다 자기 전화번호만 적어준 거예요.
어. 어. 이, 이게 누군데요? 케이쓰리?
아까 그 제네시스 판 사람이요.
어, 이거예요?
네,
이놈?
네, 네, 네.
이거예요? 어, 이게 제네시스죠?
네.
어, 네, 어, 네.
여보세요? 예, 어디시죠?
아, 저 임카 임 대표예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이거 저 어제 통, 나, 어, 나랑 통화했던 사람 아니네?
아, 예, 저희 대표님 같이 있던 분.
어?
예, 가, 예, 말씀하세요.
아, 위에 그, 그니까 위에 사람하고 나 통화한 거예요?
네네.
아, 그 지금 전화 받는 출동이야?
네네.
아, 그럼 내가 그, 지- 그러면 사수한테 전화해야겠네?
예, 그럼 어떻게 되신 부분이에요, 선생님?
이거 뭐, 뭐 환불하려고 전화했지 뭘.
예. 선생님 정말 팬이십니다, 선생님.
아, 아, 팬이고 나발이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이 양반아, 지금.
영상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환불은 다 얘기는 들었죠, 손님한테요.
어, 지금 했는데, 어, 일단은 그러면은, 그, 정리해서 내 이, 이분이 있거나 이거 또 다른 건도 있어, 지금.
예. 네. 어떤 거요?
다른 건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니, 우리 딜러님 말고.
네.
내가 그러면 사수한테 전화한다고 하세요. 좀 이따가.
아, 제가 그러면 대, 저 대표님한테, 그, 사장님한테 연락드리라고 하겠습니다.
아니, 내, 내가 전화할게, 내가, 내가.
아, 예, 알겠습니다.
전화번호 내가 알고 있어.
예, 알겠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팬이라는 어떻게 해야 돼요? 와, 미치겠네, 나 이거. 팬은 맞나 그래. <laughs> 뭐 웃겨, 지금. 양쪽으로 허위 맞고 와서 뭐 웃겨요, 지금. <laughs> 아, 이제까지 제 팬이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분이 그
통화를 지금 어제 다 저녁에 내가 다 했어요. 이분들이 밤에 어, 지금 집까지 쫓아왔다고 해가지고 집에서 그 허위딜러들이 대기하고 있다, 만나려고. 그래서 지금 아내하고 아이가 있는데 남편이 겁이 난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허위딜러 전화번호를 달라고 해서 제가 어제 실은 전화했어요. 전화해서 니네들 지금 뭐 하는 거냐, 지금 그 소비자 지금 피해자분 지금 굉장히 겁을 먹었고 너희들이 만나기 싫다니까 빨리 가라 하고 어제 통화를 좀 했습니다. 예, 통화한 상황이니까 제가 좀 이렇게 웃으면서 할 수 있으니까 좀 웃었다고 좀 뭐라 하지 마시고, 긴장할 거 없잖아요, 우리 솔직히. 맞잖아요. 해결할 건데, 그죠? 예. 자, 이거는 이제 이거 구분선 넘었어요.
네,
그럼 이, 이놈, 이놈 전화 한번 해볼게요. 이놈. 우리 사모님 전화로 해볼게요. 아, 남편분 전화로. 자, 이놈. 이건 또 케이쓰리입니다. 지금 전화하는 거는, 어, 어제 저, 전화했으니까 이제 살살 기는 거고요. 어, 얘는 이제 제네시스고요. 예. 그리고, 어, 이거 뭐 영상 끝나고 얘기해야겠네요. 음. 이, 이놈이잖아요, 이놈. 이놈. 아니에요?
맞습니다.
예, 전화해보세요. 아, 줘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어, 저 임카 임 대표인데요.
어디요?
임카, 임카.
네네.
어, 이분 뭐 허위 블로그 보시고 가셔가지고, 뭐 법원 경매 공매 해가지고 케이쓰리 구매하셨다며요.
어떤 거를요?
아, 그러니까 블로그에 보고 가셨는데 구백만 원짜리, 구백 몇십만 원짜리 보셨, 케이쓰리 십칠 년씩 보러 왔다가
네.
뭐 법원 경매 공매 해가지고 뭐 그런 식으로 얘기하셨어요?
차량이 어떤 차량인데요?
케이쓰리 구월 이십칠일 날 한 거.
구월 이십칠일이요?
예.
케이쓰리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 예, 올뉴 케이쓰리.
고객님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어, 성함이, 어, 김, 보은.
아, 맞나? 일단 근데, 근데 어, 어떤 것 때문에 그러시죠?
근데, 아, 어떤 거 아니다. 근데 왜 그, 저, 뭐야, 블로그에 그 차, 무슨 뭐, 저 법원 경매 공매라고 해가지고 뭐, 그렇게 얘기하셨다며. 맞나요?
뭐, 그, 그 사장님께서 그걸 어떤 것 때문에 저한테 어떤 목적이 있으셔서 저한테 전화를 하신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이분이니까 허위 피해를 당했다고 와갖고 도와달라고 하니까 전화 드린 거예요.
어, 그래서 전, 네네.
그리고 등록비 영수증도 안 줬다며요. 등록세 영수증도 안 줬다며요.
딸랑 등록증만 드려, 줬다며. 이분들한테.
그거 그- 그때 저번에 고객님께서 그거 뭐지 현금 영수증 그거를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그걸 보내드렸는데
네. 아니, 현금 영수증이 아니라 자랑, 차, 자동차 등록하면 등록비가 들어갈 거 아니에요.
네.
취-, 취득세 영수증하고 이런 걸 다 한 다음에 나머지 잔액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잔액도 안 주고 영수증도 안 주셨다며.
음, 사장님 근데 지금 지금 제가 다시 삼 분 뒤에 다시 전화드려도 될까요? 지금 잠깐 제가 좀 동사무소 볼일을 좀 보러 와서 제가 다시 전화 드릴게요. 이 번호로 전, 전화를 드리면 되나요? 똑같이?
이 번호로 전화를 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하, 아니 정직하게 저기 뭐야 일해도 다 먹고 사는데 이놈들이 자꾸 이, 들으셨죠? 이 사기꾼들은 이렇게 벌벌대요. 자기가 정당하게 팔았으면 나, 내가 만약에 이렇게 전화 오잖아요? 그러면 더 큰 소리 치죠. 아니요, 나 그렇게 했, 안 했는데요. 뭐 하는데. 그러니까 지금 허위 매물, 허위 매물이 뭐 대기업에서 하는 뭐 에스케이 땡땡만 있는 게 아니에요. 물론 에스케이 엔카에서는 어, 그 직원들이 계속 모니터링 하면서 어, 허위 매물을 잡아내고 걸러내고 하는데 거기만 있는 게 아니라 보땡도 있고 보땡 뭐땡 아시죠? 보, 거기도 있고 뭐 인스타나 아니면 페이스북, 그 다음에 특히 블로그, 블로그 뭐 다음 뭐 다음도 그렇고 네이버도 그렇고 블로그 쪽에 굉장히 많아요. 왜냐면 검색 자체를 하, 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거기에는 파워링크 자체가 법원 땡땡 뭐 뭐 뭐 뭐 뭐 뭐 땡땡 다 거짓말이에요. 말도 안 되잖아요. 구백칠십만 원이면 내가 샀죠. 예? 최소한 천이삼백 나오는 차인데. 맞죠? 예. 남편분도 마찬가지예요. 제네시스 얼마 보고 갔어요? 아, 그, 그냥 케이쓰리 보러 갔다가, 이거 얘는 어떻게 만난 거야, 얘, 얘네들은?
케이쓰리를 보러 갔다가 매물이 없더라고요.
아, 그, 그놈하고 연락을 한 거야?
예.
딜러, 딜러놈하고 연락을 해갖고.
케이쓰리를 보러 갔는데 매물이 없어서 그러면 더 괜찮은 매물을 보여주겠다 해서 보여주더라고요.
어, 응, 응,
그래서 그 차를 보고 계약을 했어요.
응.
계약을 했는데
무슨 차인데요?
그냥 비엠더블유 시리즈, 오십 시리즈 계약을 했는데 갑자기 뭐 법원 쪽에서 이제 유예금이 남았다 이러면서 전환하자 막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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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그, 응. 아, 자, 잘 들으세요. 그 오늘은 제가 좀, 어, 두 분 거 빨리 해결하기 위해서 영상을 좀 짧게 할게요. 어, 일단은, 어, 중고차 상사에, 상사에 매입된 차는요, 음, 압류나 저당이 있을 수 없습니다. 단, 요즘은 딜러들이, 어, 돈이 부족하니까 캐피탈사에서 차량을 매입한 차에 한, 한해서, 어, 재고금융이라는 걸 줘요. 그러면 걔네들이 저당은 잡아놔요. 그건 있을 수 있으나, 뭐 법원 무슨 저당이라든지 뭐 개인 저당이라든지 압류 이런 게 없어요. 그리고 어, 캐피탈 저당, 그 재고금융 저당은 차량을 판매와 동시에 저희가 상사가 안전하게, 어, 그거를 저당을 풀고 이전을 완벽하게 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마-, 남편분이 말하는 건 다 거짓말이다. 아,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블로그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항상 오랜만에 할까? 싸고 좋은 차는 없어요. 남편분 혹하면 어떻게, 혹하면 어떻게 돼요? 혹하면 훅 가는 거예요.
가죠. 네.
그러니까 혹하면 훅 가는 겁니다. 지금 어, 어린이집에 아이 맡겨놓고 두 분 다 지금 오셨어요. 예. 그러니까 일을 좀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 되니까 아마도 빨리 오늘 출근하잖아요. 출근하는 거 어디 가는 거예요?
오, 오, 오늘 쉬는 날입니다.
아, 쉬는 날이에요? 근데 다섯 시까지 어디 가야 된다며.
아, 그거는 가족 여행.
아, 가족 여행이 중요한 게 아니라 돈을 받은 게 뭐, 돈을 받아야 가족 여행을 가는 거지.
네, 맞,
예. 남편분이 너무 순진하다. 예. 자, 그러면은 일단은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할게요. 허위매물 보시면은 이 두 부부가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리고 우리 사모님도 몰랐죠?
네.
허위인지. 예. 돈이 이백이건 삼백이건 내 돈이 부당하게 나갔잖아. 열받잖아요. 그죠? 그 돈 갖고 가족 여행 가면 되겠다. 맞죠? 아이 데리고. 남편도 마찬가지죠? 예.
맞습니다.
남편분은 거의 끝났어요. 거의 끝나가요. 예. 이제 정리가 어떻게 되느냐가 중요한 거지. 예. 자, 그러면 허위매물 정말 조심하시고요. 저희 영상 정말 좋으시면은 많은 분들께 공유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임 대표에게 가장 큰 힘이 된다는 거. 아무튼 뭐 많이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임카의 임, 임카닷컴의 임재선 대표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당일날 오셔가지고 남편분은 전액 환불이죠. 그러니까 이걸 이제 반품하는 거고, 우리 아내분은 이제 부당이득금을 받기로 했죠.
네,
예. 자, 남편분 환불하기로 했죠.
네, 네,
예, 우리 아내분 이거 부당이득금 먹은 거 반-, 환불 받기로 했죠.
네. 네.
예, 이렇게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어, 뭐 제가 어딜 가서 뭐 멱, 멱살 잡고 흔들고 그 허위 딜러들이 뭐라고 하던가요? 저 무서워하죠?
네, 팬이라고.
어, 다 팬인 거 팬.
자, 허위 딜러들이 이렇게 말 잘 듣는데 뭐 가서 멱살 잡고 흔들 이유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뭐 환불 받는 영상 자꾸 보고 싶다 그래서 양해를 구하고 찍, 찍고 있습니다. 이게 그 아이 하-, 제가 일곱 살이겠죠? 예, 엄마 아빠인데 두 분 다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이에요. 바쁘기 때문에 일단은 환불을, 어, 끝을 낼 거고요. 어, 요거는 우리 사모님 차 케이쓰리는 부분 환불로 끝을 냈다는 거, 그런 기쁜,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